노원역에 왔습니다. 어, 여기 이십사 시간 짜장 우동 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한 끼 때우러 왔습니다. 자, 늦은 시간인데 아, 배가 많이 고프네요. 자, 얼른 가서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드디어 빨간색 간판이 보이고요. 메뉴판은 두 가지만, 보통 곱빼기, 술은 no no.
몰라.
사장님, 짜장 하나 우동 하나 주세요. 셀프바에 단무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우동 숟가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에는 덩그러니 고춧가루통이 보이고요.
짜장면 등장.
드디어 주문한 짜장과 우동이 나왔네요.
우동 등장.
고춧가루가 잘 나오지 않아 졸라 흔들었네요. 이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면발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잘 비벼지는 편이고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 짜장 소스 안엔 내용물이 거의 없는 순수한 짜장이 음악이 나오는데 쌍팔년도 아주 옛날 감성 팍팍 느껴지네요.
난 순수해. 먹다
아, 맛있겠다. <clears throat> 짜장면을 한 입 물었는데 기대를 안 해서 그랬는지 맛이 좋았고요. 단무지 같이 올려서 한 입. 짜장면은 직접 뽑으신 면이고 맛은 노브랜드 짜장면 맛하고 비슷한 그런 만한 그런 부담 없는 맛이네요.
아이들도 좋아할 약간
약간 아쉬운 건 양파라도 보이면 좋을 텐데 그런 부분은 약간 아쉬움이 있네요. 이야, 음악 죽인다. <laughs> 드디어 끝이 보이고 아쉽지만 마지막 한 젓가락. 우동 등장. 고춧가루 팍팍.
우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동은 짜장면보다 면발이 가늘고 약간 칼칼한 맛에 해장하기 아주 좋은 맛이 납니다. 국물도 시원하니 속이 뻥 뚫리는 맛이고요. 제가 두 가지를 먹으면서 오는 손님들을 보니 한 잔 걸치고 야간에는 달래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네요. 이번에는 우동면을 짜장 소스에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괜히 먹었네. <laughs> 가성비 좋은 짜장 우동집 추천합니다. 음악 좋고!
네, 안녕하세요.
출입문을 반드시 닫고 엘리베이터는 타지 않습니다. 우리집 화재로 대피가 어려운 경우 대피 공간으로 이동해서 대피하고 대피 공간이 없는 경우 화염이나 연기로부터 멀리 이동해 문을 닫고 젖은 수건 등.